안녕하세요. 건강멘토 삼육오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밤마다 겪는 고민, 바로 불면증과 수면 개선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하루를 마치고 편안하게 잠자리에 누웠는데도 쉽게 잠이 오지 않고 뒤척이거나 새벽까지 깨어있는 경험은 누구나 해본 적이 있을 겁니다. 잠은 단순히 몸을 쉬게 하는 과정이 아니라 뇌와 세포를 회복시키고 면역력을 강화하며 감정을 안정시키는데 꼭 필요한 생명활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면증은 단순히 잠을 못 자는 불편함이 아니라 우리 몸 전체 건강에 큰 영향을 끼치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먼저 불면증이 왜 생기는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흔한 원인은 불규칙한 생활 습관입니다. 자는 시간이 매일 다르고 주말마다 늦게까지 깨어 있다 보면 우리 몸의 생체 시계가 깨져서 수면 호르몬이 제때 분비되지 않습니다. 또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같은 전자기기에서 나오는 빛은 뇌를 자극해 밤에도 낮처럼 착각하게 만들어 잠을 방해합니다. 스트레스와 불안감 또한 수면의 가장 큰 적입니다. 머릿속이 복잡하고 걱정이 많으면 뇌가 계속 깨어 있어서 몸은 피곤해도 쉽게 잠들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불면증을 극복하고 깊은 잠을 잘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방법은 일정한 수면 리듬을 만드는 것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면 뇌가 자연스럽게 그 시간에 잠을 준비하고 아침에는 개운하게 눈을 뜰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수면 환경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침실은 오직 수면을 위한 공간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침대에서 스마트폰을 보거나 음식을 먹는 습관은 반드시 줄여야 하고, 조명은 최대한 어둡게 하며 방 안의 온도는 너무 덥거나 춥지 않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몸과 마음을 진정시키는 루틴을 만드는 것입니다. 잠들기 전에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고 복식 호흡을 통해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 뇌파가 안정되면서 자연스럽게 졸음이 찾아옵니다. 또한 명상 음악을 들으며 생각을 가볍게 비워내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잠들기 전 마지막 한 시간만큼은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조용히 책을 읽거나 따뜻한 차를 마시며 몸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방법은 피해야 할 습관을 줄이는 것입니다. 잠들기 전 카페인 음료나 자극적인 음식은 교감신경을 흥분시켜 잠을 방해합니다. 늦은 밤 과식 역시 위가 계속 일을 하게 만들어 깊은 수면을 어렵게 만듭니다. 술은 잠을 빨리 들게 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숙면을 방해하고 자주 깨게 만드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미지근한 물이나 따뜻한 허브차로 몸을 진정시키는 것이 훨씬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방법은 낮 동안의 생활 습관을 점검하는 것입니다. 아침에 햇볕을 쬐는 것은 생체 리듬을 바로잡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햇빛은 수면 호르몬 분비를 조절하는데 낮에 충분히 빛을 받아야 밤에 멜라토닌이 정상적으로 분비됩니다. 또한 낮에 적당한 운동을 통해 에너지를 쓰면 밤에 자연스럽게 피로가 찾아와 숙면으로 이어집니다. 단, 운동은 잠들기 직전이 아니라 최소 세 시간 전에는 마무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낮잠은 삼십 분 이내로 짧게 자는 것이 좋으며 너무 길게 자면 오히려 밤잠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불면증은 단순히 생활 불편을 주는 문제가 아니라 건강 전체에 영향을 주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잠을 못 자면 혈압과 혈당이 불안정해지고 면역력이 떨어져 각종 질환에 쉽게 노출됩니다. 또한 감정 조절 능력이 떨어져 우울감과 불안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불면증은 가볍게 넘기지 말고 몸이 보내는 경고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불면증 해결 방법은 단순히 오늘 밤만 잠드는 비법이 아니라 평생에 걸쳐 건강한 수면을 지키는 습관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기, 침실을 오직 수면 공간으로 유지하기, 잠들기 전 마음과 몸을 차분히 준비하기, 카페인과 자극적인 음식 줄이기, 낮 동안 햇볕과 운동으로 생체 리듬 잡기. 이 다섯 가지 원칙을 꾸준히 실천한다면 누구든지 더 깊고 편안한 잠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불면증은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작은 습관을 통해 서서히 회복되는 과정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밤부터 꿀잠을 자고 내일 아침 더 밝고 건강한 하루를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